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강보합권 사천이백오십일 원에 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저점 찍고 그 다음에 반등 구간 정석대로 나오고 있고요. 자, 시장이 우호적으로 바뀌면서 자, 이 종목이 전체적으로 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가 있다. 자, 여기에 저항권, 자, 육십일선 저항권은 사천삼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건 주말에도 자, 뚫어줄 수 있고 현재라도 뚫어줄 수 있다. 자, 여기에서 시장을 보게 되면은요. 자, 지금 이더리움 엄청 강하죠. 자, 오백구십만 원을 뚫어냈어요. 오백구십만 원. 그러면 자, 이 엑스알피 리플이 최고점이 사천구백 원대, 그죠? 사천구백 원대인데, 자, 이 구간을 이천십팔 년도부터 지금까지 뚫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뭣도 모르고 찍어줬던 가격을 자, 이거를 기준 삼아서 지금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다. 왜냐면 이 사천구백 원대를 넘어가면은 자, 시세가 나와야 돼요. 시세. 자, 이 시세가 일만 원이 됐던 이만 원이 됐던 삼만 원이 됐던 시세가 나와야 된다. 자, 그리고도 자, 지금 치고 올라오는 게 솔라나. 자, 얘는요, 엑스알피가 최고점이 찍는 동안에 자, 찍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흐름들이고, 자, 순환급등이 나오면서 도지코인마저도 자, 이렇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자, 시장이 굉장히 우호적이라는 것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우선 이슈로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자, 미국 팔월 근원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가 삼 점 일 퍼센트로 기록을 하면서 시장의 예상치를 부합을 했어요. 자, 근데 에너지 식품 포함한 헤드라인 씨피아이는요, 자, 여기 전월 대비해서 자, 영 점 사 퍼센트, 자, 지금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영 점 일 퍼센트를 초과했습니다. 자, 그러나 전체적으로 자, 팔월 근원 소비자 물가가 예상치를 부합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금리 인하가 어디까지 치솟았냐? 자, 백 퍼센트로 치솟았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퍼센트가 중요하죠. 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진행될 게 거의 백 퍼센트인데, 그죠? 백 퍼센트인데, 자, 영 점 오 퍼센트에 대한 비컷을 할 수가 있느냐? 근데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미국의 트럼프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에 지금 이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먹히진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 자, 이게 원래는 세 차례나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기대하는 게 금리 인하를 여러 차례 지금 하는 거를 기대를 했었는데, 자, 이게 두 차례로 줄어들었죠. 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악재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 따라서는 이 두 차례라도 영 점 이오라도 자, 두 번 하는 게 중요하긴 해요. 영 점 오 퍼센트 하면 당연히 좋죠. 왜냐면 큰 폭으로 이제 유동성이 확보가 되면서 특히 주식시장도 계속해서 매수 수급에 대한 기대치가 있고 시장이 좋아지는데, 자, 중요한 거는 코인 시장이 더 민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민감하게 작용을 하는 이 시장에서 매수 수급이 풀려버리면, 자, 기업들이 돈을 풀거나 국가에서 돈을 풀어버리면 당연히 매수 수급이 들어와서 자, 거기에 대한 기대치 때문에 개인들도 매매를 활성화할 것이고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인데, 자, 지금 이 영 점 오 퍼센트에 관해서는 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에스이씨 관련해서, 자, 그 다음에 파월 관련해서 계속 독립적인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미국의 대통령이라도 자, 여기에 대해서는 독립적으로 뛰었을 때, 자, 당연히 드-, 얘기를 듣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귀뚱도 안 들어요, 사실. 그래서 자, 이거를 알기 때문에 파월도 잘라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에스이씨 관련해서도 트럼프가 개입을 하려고 하고, 자, 이런 것들을 계속 시도하고 있다. 자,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자, 지금 시장에서 고용지표가 굉장히 악화가 됐잖아요. 자, 고용지표에 대한 악화를 뭘 뜻하냐면, 자, 구월 달에 원래 금리 인하를 하는 거는 지금 백 퍼센트로 이제, 어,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영 점 이오가 됐던 영 점 오오가 됐던 할 수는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는 십일월, 그 다음에 십이월, 그죠? 시월 달도 있는데, 이 세 개 달에서 원래 예정돼 있던 달은 십이월 달이었어요. 근데 십이월 달도 보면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얘네들 또 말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그게, 그게 정말 미국 놈들이거든요. 그런 게 미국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신중하다 못해 이거는 되게, 되게 이제 무능하다고 보는 거죠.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왜냐면 얘네들이 신중한 걸 뛰어넘는 이런 항상 생각들을 해서 증시를 괴롭히고 있는 자, 집단이 뭐 에스이씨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미국 파월, 그 에프이디 연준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지금 구월 달이지만 원래 이제 백 퍼센트 하겠지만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 특히 십이월 달에 하겠다라고 한 게 고용지표가 악화됐기 때문에 약간 얘네들이 코너에 물려 있어요. 코너. 자, 그렇게 되면 시월 달로 연속적으로 연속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자, 지금 에스이씨 관련해서, 자, 지금 여기 보세요. 자, 지금 상장사 이티에프 심사가 기한이 연기가 다시 한번 됐거든요. 그래서 솔라나와 리플 이티에프가 십일월 십사일로 지금 심사가 미뤄졌어요. 자, 이거는 악재일까요? 호재일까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주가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악재는 악재인데 오히려 기대감이 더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린 게 뭐냐면, 자, 구월 달에 금리 인하는 백 퍼센트인데, 자, 여기에서는 시월 달까지도 금리 인하를 해버리면, 자, 입지 조건이 굉장히 나아지는 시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 거기에서 금리 인하를 떠나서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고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미 구월 달, 시월 달에, 자, 당연히 뭐 에스이씨 관련해서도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치가 있겠지만, 먼저 주가가 상승 반응을 하면서, 자, 이 리플이 최고점 사천구백 원대를 넘어서서 오천 원대 시대를 열고 나서 빠지면 빠졌다. 자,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전부 다 밀어냈는데, 자, 이번 조치가 어떻게 되냐면 단순 거부 신호가 아니고요. 에스이씨가 법적 허용된 최장 기간을 활용해서 결정을 미루는 과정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것도 되게 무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무능하다고. 왜냐면 얘네들이 뭐 약간, 음, 이런 편견들을 갖고 있잖아요. 자, 지금 이더리움 관련해서, 그 다음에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레이어 원이라서, 자, 비트코인 뭐 어차피 이제 국가에서도 다른, 그러니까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에서도 자, 지금 전략 비축으로 허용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여론 때문에 지금 이티에프에 승인을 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자, 지금 엑스알피, 리플 같은 경우, 솔라나 같은 경우는 약간 다른 시각으로 지금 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알트코인이다라고 못 박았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리플에 대한 입지 조건이 자, 굉장히 낮게 평가가 됐는데, 사실 이것도 전략 비축을 국가에서 하는 나라들이 생기죠. 자, 대표적으로 일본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 다른 나라에서도 자, 리플을 전략 비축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알엘유에스디가 입지 조건이 높아지기 때문에 확장 가능성이 커지면서 자, 성장성, 자, 성장성, 거기에다가 씨비디씨 관련해서 송금에 대해서도 자, 미국에 대한 증권사 모건 스탠리는 자, 제이피 모건이죠. 제이피 모건은 매집을 했고, 그 다음에 모건 스탠리는 자, 씨비디씨 관련해서 송금이 비싸고 늦으니 자, 빠르고 가격이 싼 자, 이 리플에 이제 알엘유에스디를 도입을 해야 된다. 약간 이런 의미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는 리플이 입지 조건이 좋다. 자, 그렇다면 주가가 어떤 형태로 어디까지 올라가고, 자, 외신들이 어디까지 언제 어떻게 볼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제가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내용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께 제가 문자로 매수 매도 드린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자, 단기적으로 우리가 매매를 했을 때 정확한 타점 구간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자, 문자로 드리는 게 확실하게 자, 여러분들 확인하기 쉽게 매매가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문자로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구독자 핵심 타점 매매로 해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 원 이하로 제가 매수를 드렸고요. 자, 이백이십 원 이탈 시 매도라는 자, 이렇게 손절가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기 스윙주는요, 지금 목표 주가 삼백이십오 원으로 단기 삼십 퍼센트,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항상 단기로 매매할 때 삼십 퍼센트의 목표 주가를 가지고 매매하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목표 주가 자, 도달 시에는 전량 매도를 하시라, 이렇게 해도 자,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구월 오일 날 열한 시에 문자를 드렸고요. 자, 공일공 이사구오 육칠오일은 상단에 보시다시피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문자를 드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요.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보시게 되면 지금 마이너스가 이백구십삼 원으로 자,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로 하락 반전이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저점이 찍힌 이 구간에서 손절 주가, 자, 여기 정확히 제가 손절 주가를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이 종목이 이백이십육 원을 찍어줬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절 주가를 이백이십육 원이 이탈되면 자, 이백이십 원까지는 버텨라. 근데 이것마저도 이탈되면 손절가로 자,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손절가 드린 바 있고요. 제가 여기에서 구월 오일 날 열한 시에 문자를 드렸던 게 자, 여기 보시다시피 구월 오일 날 열한 시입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자, 저점이 이백사십구 원인데 자, 저점을 더 이탈하고 내려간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결국에는 저점 구간이 자, 지금 구월 육일 일까지 매매가 됐을 때, 자, 지금 저점 이백사십사 원으로 지금 찍혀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고점도 지금 나와주는 흐름에서는, 자, 지금 구월 칠일, 자, 열두 시 구간 삼백삼십칠 원까지 올라섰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플러스 삼십 퍼센트 목표 주가 도달 시 매도. 자, 그래서 삼백이십오 원이 원래는 우리 목표 주가인데 삼백삼십칠 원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삼십 퍼센트 수익을 이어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삼십 퍼센트 이상도 올라갈 수 있겠지만 우리는 먹고, 자, 수익을 보고 나서 다시 매매하는 차원에서 다시 저가를 보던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 추가 매수도 할 수 있는, 자, 이런 흐름들을 제가 항상 열어두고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면 됩니다. 근데 삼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은요, 큰 수익은 날지 몰라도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는 수익 구간이 적어질 수 있다. 자, 이것 때문에 제가 욕심 부리지 않고 적어도 삼십 퍼센트 자, 이 수익을 지켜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상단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이사구에 육칠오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주도주들 매매하는 거 좋습니다. 리플 엑스알피, 솔라나, 뭐 이더리움, 자, 비트코인 다 매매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자, 우리가 갖고 가는 종목 중에서 주도주는 장기 종목입니다. 중장기 종목으로서 여러분들이 단기성으로 매매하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매매하셔야 수익을 대고, 저는요, 오 일 이내, 자, 오 일 이내에 대한 종목들 있잖아요. 그리고 단타 종목까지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수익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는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이렇게 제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매수 매도를 받으실 수 있겠고요. 만약에 소통방 들어오시기 어려우신 분들도 문자로 소통방만 안 들어오시고, 자, 매수 매도만 받아가셔도 되니까, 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과거 차트는 제가 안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이전에도 계속해서 보여줬던 이 흐름에서 제가 지금 관건으로 보고 있는 게, 자, 칠월 십팔일 날 찍어줬던 요 가격인데, 자, 여기에 대한 가격이 사천구백칠십이 원이에요. 자, 원래는 사천구백팔십사 원이 최고점인데, 자, 이 결국에는 그래요. 사천팔백 원대도 아니고 구백 원대, 자, 오천 원대도 아닙니다. 그냥 사천구백 원대를, 자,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 자, 칠 년 정도, 횟수로는 칠 년, 자, 팔 년 정도 됐는데, 자, 이거를 못 넘고 있어요. 근데 이전하고 많이 다르죠. 이천십팔 년도에는 뭣도 모르는 코인 시장, 비트코인이 정말 쌌을 때 밈코인 시절이 있었어요. 비트코인도 거의 거래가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제가 어떻게 거래가 안 되는지 잠깐 말씀드릴게요. 우선 비트코인을 보면 역대 최저가가 있습니다. 가장 낮은 종가 기준이 이천십 년도 칠월 십사일 날, 자, 영 점 영육 달러였어요. 자, 밈코인이었어요. 밈코인.
자, 사실 초기에는 거의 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가 안 됐기 때문에 거의 영 달러 수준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도 존재를 한다. 근데 최소 가치로는 영 점 영육 달러였을 때가 가장 일반적으로 인용이 됐다. 그리고 나서 현재는 자, 십일만 천이백이십이 달러인데, 자, 여기에서 단순 계산으로 했을 때요. 자, 이게 지금 여기 보세요. 백팔십오만 삼천칠백 배인데, 자, 이게 퍼센트가 아니에요. 퍼센트로 따지면 공이 두 개가 더 붙어야 되고요. 자, 백팔십만 배. 어, 어마무시하죠. 우리가, 제가 트럼프가 만지는 코인들이 보통 삼만 배, 최대 삼만 배, 그 다음에 삼, 이거 배예요, 배. 퍼센트 아니에요. 삼만 배 아니면은 일만 배 이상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비트코인은 이거를 자, 수백 배 이렇게 뛰어넘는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플에 대해서도 앞으로 충분히 기대감을 갖고 보셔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천십 년도 칠월 십사일이 최저점이라고 했을 때 현재 구간, 자, 이게 구월 십일 날짜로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엄청난 폭등이 이루어져서 백팔십만 배 이상, 팔십, 그러니까 백팔십만 배를 빼도 오만 삼천 배, 그죠? 오만 삼천칠백 배 같다. 자, 이것만 해도 어마무시하죠. 이거는 이제 어, 역사적으로 나온 수치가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땅을 샀을 때도, 자, 아니면은 뭐 집값을 샀을 때도, 그러니까 거의 볼 수 없는 수치잖아요. 자, 이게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되면서 더 올라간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천십 년도 적어도 이천삼십 년도 갔을 때는 자, 십억대, 십억대 뭐 백억도 가야 된다. 자, 비트코인은 그렇게 빗대고 있어요. 자, 그 정도인데 지금 리플이 못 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사실상 리플의 시총은 낮지는 않아요. 이백조대인데, 자, 이 종목이 시총도 삼 위입니다. 삼 위. 근데 시총 삼 위인데, 자, 엑스알피는 지금 이백, 어, 이백조가 조금 넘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더리움이 칠백조가 좀 넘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삼천조가 넘어요. 삼천조. 자, 지금 비트코인하고 만약에 리플하고 비교했을 때는 열다섯 배 정도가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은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아, 두 배라고, 어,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죠. 근데 여기서 제가 볼 때는, 자, 이 이더리움은 무조건 따라잡을 수가 있다. 그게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되면은, 자, 이티에프는 제가 말씀드리죠. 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중요한 열쇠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이 종목이 단순히 계산을 해도, 자, 이 종목의 성장 가치로 인해서는 크게 올라갈 수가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다날이라는 종목이 이제 이게 주식 종목이에요. 자, 지금 리플과의 손잡고 우리나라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에 어떻게 보면 유일무이한 종목이거든요. 그 종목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자, 리플과 손을 잡으려고 지금 검토 중에 있어요. 그 정도로 리플에 대한 입지 조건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근데 비트코인 가격으로 따지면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더리움을 지금 뛰어오르고 기업들이 전략 비축을 한 게 상대적으로 싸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싸면서 어떻게 돼요? 안정적이다.
자, 이런 느낌을 지금 받고 있어요. 왜냐면 둘 다 이티에프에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승인이 됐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는 당연히 뭐, 뭐 제대로 나온 상품이 이티에프니까 당연히 매수세가 들어가죠. 근데 리플은 이티에프에 승인이 안 됐다는 이유만으로 정말 등한시 되고 있지만, 저는 솔직히 자, 이더리움이 지금 칠백 조라고 하고 천 조 이상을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천 조 이상을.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엑스알피는요, 엑스알피가 오히려 천 조를 넘어서서 천오백 조 이상 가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확장성에 대한 가치, 성장 가치가 매우 크고 지금 글로벌로 이 따졌을 때도 국가적으로도 정말 매수를 정말 크게 하고 있다. 큰 손들 지금 매수 자-, 대기자금 있잖아요. 자, 매수 대기자금죠. 솔직히 십 조 정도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에 승인이 돼버리면 단숨에 삼만 오천 원도 갈 수 있다라고 한 게 외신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자, 이 종목 자체는 지금 저항권을 뚫어버렸을 때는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려는 움직임 있죠. 정배열 구간에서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 근데 장대 양봉으로 나와서 뚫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얘네들이 분명히 매집을 해주는 흐름에서 강력한 매수 수급이 붙어준다면 자, 충분히 장대 양봉으로 자, 이전 사천구백 원도 뚫어줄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자, 우선 매수 수급, 자, 매수 수급이 지금도 기대감으로 올라가지만 자, 꾸준히 올라갈 수가 있겠고요. 특히 정배열 구간을 먼저 자, 이 사천삼백 원에 대한 요 구간을 먼저 돌파를 해줘야 자, 큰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지금도 자, 지금 단타 매매로 이제 제가 중장기 관점으로 매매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있지만 정말 오 퍼센트 뛰기나 자, 십 퍼센트 뛰기 하실 분들은 매매도 가능해요. 그리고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 단타 종목들은 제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다 종목을 드리고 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이렇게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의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께 수익을 크게 안겨드리는지 여부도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계속해서 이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코인 매매를 할 때 주도주로 많이 매매하죠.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뭐 도지코인, 자, 솔라나 이런 종목들 많이 매매하는데, 자, 사실상 종목을 매매할 때는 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주도주라고 칭하면서 자, 중장기 관점에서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코인에 대해서는 단타 매매가 없는 것일까? 자, 여기에서는요, 코인의 단타 수익 매매에 대한 접근법이 있는데, 자, 특히 우리가 흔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알에스아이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일봉 분봉에 대한 매매 방법을 알아볼 텐데, 자, 여기에서 왜 알에스아이냐? 뭐 다른 종목도 많이 있습니다만 제가 알에스아이로 이 에이아이를 접목시켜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비법과 방법들을 알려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주도주 가져가세요.
주도주는 가져가야 됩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단타 스윙으로도 주도주 못지않게 자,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비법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종목들은 알에스아이를 자, 에이아이와 접목을 시켰을 때 나올 수 있는 시그널로 자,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이런 화살표 표시가 나왔을 때 자, 매수를 해주면 되는데 여기에 중요한 거는요. 자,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격이 벌어지는 이런 자, 흐름들 있잖아요. 자, 요런 것만 여러분들 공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종목만 찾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를 했을 때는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들, 자, 급등하는 흐름들까지 다 이어져서 자, 이게 주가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런 시그널 자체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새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겠고요. 특히 여기에서는 차트적으로 보셔도 자, 이렇게 과매도권 이하로 내려간 종목들 있잖아요. 자, 제가 알에스아이가 왜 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이런 골든 크로스가 바닥권에서 나왔을 때 자, 이런 게 다 매수 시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밑꼬리가 나오면 가장 중요한 게 자, 밑꼬리가 나오는 게 원래는 제일 중요하고요. 자, 이렇게 밑꼬리가 나왔을 때 항상 큰 급등세, 특히 밑꼬리가 나오면 이런 급등 흐름이 나와서 단기 수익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자, 구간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종목들을 보다 보면은 자, 카이트 코인이라고 있어요. 카이트 코인. 자, 오늘 같은 날 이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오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에이아이에 접목을 시키지 않더라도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가 매수점이고요. 자, 이런 골든 크로스는 자, 이게 원래 이전에 이렇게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자, 얘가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는데 자, 이렇게 저항권이잖아요. 위에 저항권이지만 이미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자, 매수점이 나오는 게 맞겠죠. 그리고 난 이후에 이렇게 급등세가 이어지면서 단기적인 상승이 크게 나올 수가 있다. 특히 제가 캔들을 항상 말씀을 드릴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자, 여기서 캔들은요. 자, 이런 십자가 캔들도 자, 추세 전환 캔들이지만 자, 이 망치형 캔들 역시 강력하게 추세 전환이 되면서 자, 우리가 수익 구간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반영된 종목은요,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단기 수익성이 크게 이어져 갈 수 있겠고요. 여기에 세력 정보를 더해진다면 여러분들은 수백 프로의 수익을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기법으로 수익을 크게 냈던 퍼치펭귄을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자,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왔던 이 시그널 자체, 그죠? 바닥권에 대한 시그널, 그리고 에이아이에 접목시켰을 때 화살표 모양이 나왔을 때가 자, 요 구간이었어요. 자, 요 구간에 제가 실질적으로 매수를 드렸는데 자, 매수 드린 이후에 똑같이 상승을 했을 때 제가 이 종목은 다르다고 보고 있던 게 세력들에 대한 정보가 있었고요. 특히 정배열로 올라가면서 대량 매수세가 지금 확인이 됐어요. 자, 이런 경우는요, 목표 주가가 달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미리 여기 세력들이 매수를 하겠다라는 선언을 했던 이런 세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 저가 구간, 자, 매수에 성공했고요. 이 저가 구간에 매수를 성공한 이유는요, 제가 문자로도 매수를 매도를 드리기 때문인데, 자, 퍼지펭귄 십이 원 부근에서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손절가도 정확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스윙주로서 목표 주가를 육십 원, 그러면 십이 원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본다. 자, 이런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사백 퍼센트에 대한 목표 주가를 설정해 놨고, 또 여기에서 메이저 세력이 입성을 했다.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있다라고 해서 제가 유월 이십삼일 날, 자, 오후 두 시에 이게 십사 시로 표시가 되잖아요. 그리고 공일공 이사구오 육칠오일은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자 매수를 자, 이렇게 드리면서 차트를 보시면 자, 이렇게 크게 올라왔던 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칠월 이십삼일 날 최고점이 자, 육십사 원까지 지켜줬습니다. 제가 목표 주가를 육십 원에 놨기 때문에 자, 무난하게 크게 자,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요. 자, 여기에 대한 목표 주가를 어떻게 설정했느냐? 퍼지펭귄 자체는요, 빗썸에서 먼저 신규 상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고점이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자, 이 종목 여기 고점 보시게 되면 이 종목 원래가 육십팔 원까지 찍혀있는 이 구간 보이시죠? 제가 그래서 이전에 자, 이렇게 올라갔을 때 육십 원 구간이 요 구간인데, 자, 여기에 대한 구간, 자, 이 위까지도 바라지도 않는다. 그러면 이전에 물렸던 분들은요, 사실상 본전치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빗썸에서 이렇게 매수 거래량이 크게 있는 이 흐름에서 오히려 이렇게 업비트에 상장이 되니까 하락부터 시켰잖아요. 자, 그리고 난 이후에 매수 수급이 저점에 성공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얘네들이 빗썸 세력들도 매도세가 없다는 것을 활용을 했죠. 그리고 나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이제는 업비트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난 뒤에 자, 이렇게 매수세가 정배열 구간에 이렇게 들어온 이후에 자, 이렇게 급등, 초급등이 나와줬던 이 흐름에서도 대량 매수세를 보실 수가 있었고, 자, 이것마저도 빗썸에서 뿐만 아니라 이렇게 업비트에서도 차트에서도 자, 이렇게 매수세, 대량 매수세가 들어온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도 제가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난 이후에 저가 매수로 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이 종목 여기까지 올라간 거는요, 순전히 일 차 매수다. 자, 향후 이 차 매수 때 다시 우리가 매수점 잡아서 매매를 할 것이다. 자, 이런 말씀을 또 드렸고요. 자, 이 종목 자체는 올라갔을 때 제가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렸다고 했잖아요. 자, 우선 저점이 찍힌 구간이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이십이일 구간이고요. 그 다음날, 자, 그 다음날 유월 이십삼일 날 오후 두 시에 드렸습니다. 퍼지펭귄의 한 시간 봉으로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릴 때, 자, 이 종목은 어디서 매수했냐면 제가 오후 두 시라고 말씀드렸죠. 십사 시에 제가 매수를 드렸는데, 자, 이, 자, 유월 이십삼일 구간이죠. 그래서 오후 두 시에 정확하게 문자로 매수를 드렸고요.
자, 여기에 대한 가격이 여기 찍히다시피 제가 십이 원 부근 이하로 매수를 드렸을 때, 자, 십이 원 이하로 이렇게 나왔던 흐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보다 십이 원 이하로 더 크게 빠졌던 이력도 있는데, 약간 이 구간은 이력이 지지라인을 이탈을 해서 자, 약간 위기였거든요. 그리고 나서 밑꼬리가 나와주는 흐름에서 고스란히 자, 이렇게 급등을 시키면서 다시 한번 크게 올라섰던 이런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여기에서 우리는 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문자로 제가 매수 매도를 드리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 구간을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걸 보고 매수 매도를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고 매매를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매매, 특히 단타 매매 스윙주에 동참하실 분은요, 상단에 보시게 되면 자, 숫자 이 번 공일공 이사구오 육칠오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자, 올라가는 도중도 상관없다라는 말씀드렸어요. 제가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구간을 정확하게 드리고 있으면서 여러분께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테마주, 급등주 다 잡아낼 수가 있으니까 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하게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